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자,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이에요. 자, 수요일, 수요일, 수요일. <laughs> 자, 요즘 정말 전국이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그래도 우리는 할 건 합시다. 매일 행정법 오늘의 문제는 그 밖에 중요 행정작용 많이 나오죠. 자주 나오죠. 행정계획 보도록 할게요. 자, 해양경찰, 그리고 또 경위, 공채 문제에서 행정법 문제였습니다. 행정계획 문제인데요. 지문도 길고요. 내용도 어찌됐든 좀 깊숙하게 들어가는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행정계획 그러면 요거 정리해보고, 오, 자, 행정계획 보도록 할게요. 자, 행정계획 이거 장래, 장래, 장래. 지금 당장 일이 아니에요. 원래 요거하고 좀 구별해야죠. 행정행위. 저거는 행위시. 자, 상대방 국민의 권리 의무의 변동을 변동을 일으키는 국가작용이에요. 행위, 작용. 이걸 말하는 거야. 근데 이 행정계획은 지금 당장 일이 아니라 장래, 일정 시점에 특정 또는 일정한 질서 형성을 위해서. 그래서 지금 하는 건 맞지만 지금은 뭐냐면 장래 일정 시점의 질서 형성을 위하여 하는 국가작용 형식이에요. 그런데 이게 딱 행정이다 이런 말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권리의 변동이 아니라 이십사, 아니, 삼십 년, 이십사 년에 삼십 년, 이십사 년에 있을 일이 아니라 이십육 년, 이십팔 년, 삼십 년 이런 때 있을 때를 대비한 국가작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국가작용은 지금 당장 국민의 권리 의무의 변동을 일으키나요? 이게 문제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국가작용은 맞지만 근데 장래 일정 시점의 질서 형성을 위한 거고, 지금 행위, 이거 국가공권력 행사가 행위 시점, 행위 시에 행위 시에 상대방의 국민의 권리 의무의 변동을 일으키는 것과 좀 다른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러면 장래 일정 시점의 질서 형성을 위해서 일단은 목표 설정을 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목표 설정을 달성하기 위해서 조사하고 조정하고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에 따른 구체적 국가작용 이걸 자 미리 정하는 거죠. 근데 이거 전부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건 이십사 년이 아니라 이십육 년에 있을 일이에요. 근데 이게 구체적 국가작용을 정한다면, 그러면 이거를 미리 정했지만 이건 요대로 그대로 구속력을 갖지만, 하지만 목표 설정만 갖고는 방향이다 또는 지침을 마련한 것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구속력을 갖지 못합니다. 구체적 구속력이 없다는 거죠. 근데 그 조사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때 공익과 공익, 공익과 사익, 사익과 사익, 일반적인 공익과 자 사익과 사익 사이, 그러니까 공익과 사익 사이를 고려하는 일반적인 공익과 달리 범위가 넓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공익을 우선한다라는 말에 공익과보다는 범위가 넓고, 이걸 미리 사전에 사전에 어떤 거요? 사전에 미리 조사 조정을 통해서 그래서 이걸 하는 거죠. 목표 설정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행정행위는 이렇게 행위 당시에 국민의 권리의 변동을 일으키는 것과 달리 행정계획은 장래 일정 시점에 특정한 질서 형성을 위해서 미리 사전에, 자, 미리 계획을 수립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행정계획은 항상 행정계획 을 정할 때, 정할 때 하고, 정하기 전에, 사전에 이거 하고, 또 사후에 또 그때 가서는 이게 그게 딱 맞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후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 형량을 잘해라, 모든 것을 고려해라, 명령을 이행해라 라고 해서 요거는 행정기본법에 명시적 규정을 둔 거고요. 그래서 사전에 형량을 잘 고려해서 행정계획을 수립해라 라는 얘기를 했지, 행정계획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관해서는 아직 행정기본법에 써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행정, 아니, 그러니까 행정기본법, 행정절차법에, 죄송해요. 행정절차법에, 행정절차법에, 절차법에 이렇게 규정을 두었다는 거예요. 명시해 두었다는 거예요. 근데 형량명령에 관한 문제를 절차법에, 사전 절차, 사전이니까 어, 사전 절차법을 두었다는 거죠. 이렇게 마련해 두었고, 그에 비해서 행정계획을 어떤 절차를 또 어떤 식으로 해갖고 어떻게 마련해라, 어떻게 해라, 계획 확정 절차에 관해서 확정 절차에 관한 규정은 아직 없다는 거죠. 절차에 관한 규정은 미, 자, 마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좀 확인해 볼 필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형량명령, 공익과 공익, 사익과 사익 모든 것을 다 고려해서 판단한다. 형량명령. 근데 뭔가를 빼먹었어. 흠. 전혀 안 했어. 오형량. 자, 해태, 해태, 해태. 전혀, 해태, 해태. 게을르게 했다. 빼먹었다. 오형량은 전혀 하긴 했는데 정당성이나 객관성에 반했다. 이런 것들 있잖아. 해태, 전혀 안 했다. 누락했다. 정당성을 잃었다. 이럴 때 어느 하나에 반해도 이거는 형량의 하자가 있어. 형량의 하자가 있어. 위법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이렇게 공익을 고려해서, 자, 잘못 고려해서 판단했기 때문에 무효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행정계획은 뭐 취소되는 경우도 있지만 무효라고 바로 보진 않아요. 많은 수많은 공익을 고려하니까. 그래서 형량의 하자에서 위법하다, 요 정도만. 무효인지 취소인지 구별 좀 구체적으로 봐야죠. 그 다음에 대부분 이제 취소 사유로 가는 경우도 많지만 무효도 없진 않으니까요. 자, 계획을 수립했을 때 이게 구속력 있는 계획이냐, 있는 계획이냐, 구속력이 없는 계획이냐, 요걸 좀 구별을 하셔야죠. 구속력 있는 행정계획은 관리계획 또는 도시시설계획, 환권계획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암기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속력이 없는, 자, 이런 기본계획, 환지계획 또는 자, 종합계획, 마스터플랜 이런 것들은 좀 암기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단순 암기사항이고, 사후에 계획 변경에 관해서, 변경에 관해서 권한이 있는 청이라면, 권한을 가진 청이라면 당연히 변경할 권한이 있으니까 변경하고 나서 변경된 계획으로 가면 되고, 권한이 없는 청이 한다면 이건 당연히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종전의 계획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일반 국민 입장에서는 계획 변경에 관한 국민은 신청권은, 청구권은 없다. 없다. 다만 예외적으로 신청권 두 개는 있다. 신청권은 있다. 그래서 국토계획 이용 변경 신청권, 대상 지역 내 토지 등의 소유자, 이런 말 나와야죠. 두 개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두 개 외우시고, 이렇게 하고 정리하시고 행정계획에 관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옳지 않은 걸 골라봐라. 일 번 비구속적 행정계획안이나 행정지침이라도 국민의 기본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앞으로 법령의 뒷받침에서 그대로 실시될 게 틀림없다면, 아직은 구속적인 구속력이 없어요. 근데 반드시 실시될 게 분명하다. 그러면 행정소송은 안 되지만, 소송은 안 되지만, 하지만 이건 된다는 거예요. 헌법소원 대상성이 인정될 수 있다. 헌법소원에 공권력 침해, 공권력 행위로 인한 기본권 침해라는 현상은 상황 성숙 이론에 따라 지금 당장 침해가 아니라 분명히 실시될 게 명확하다면 그러면 침해로 봅니다. 그러니까 헌법소원은 행정소송보다도 조금 더 범위가 넓다고 보시면 돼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시행 요강 사건, 그래서 입시 시행 요강 사건. 자, 두 번째 공유수면 점용 허가 의제되는 채광계획 인가 신청에 대해서 공유수면 관리청이 공유수면 점용을 허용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면 채광계획 인가청은 이를 이유 사유로 해서 행정, 어, 채광계획을 인가하지 않을 수 있다. 일반적으로 그래요. 공유수면 그러면 특허. 근데 이런 특허가 의제되는 채광계획 인가 신청 그랬을 때 이렇게 뭔가 따라가는, 그러면 어, 재량이 의제되는 건데 그 재량에 해당되는 사항이 어, 검토가 안 되면 나머지도 종국적 허가도 안 나갈 수 있다. 이게 인허가 의제라는 게 여기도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전부 인허가 의제 일반적이고요. 일부 인허가 의제 이런 것들, 부분 인허가 의제는 별도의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런 말이 없으면 주된 인허가는 의제되는 인허가가 따라오지 못할 때 주된 인허가도 거부할 수 있다. 주된 인허가가 기속이라도 그렇습니다. 삼 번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은 특정 개인의 권리 내지 법률상 이익을 개별적 구체적으로 규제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하는 행정청의 처분이라 할 것이고 이는 행정소송의 대상이 된다. 도시군 관리계획 구속력이 있는 행정계획 이렇게 가셔야죠. 그에 반해서 사 번 기본계획은 구속력이 없죠. 도시의 기본적 공간구조, 장기 발전 방향을 방향을 지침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그 계획에는 토지 이용계획, 환경계획, 공원 녹지계획 등 장래, 장래 도시계획 방향이 제시되며 그 계획은 도시계획 위반 지침, 방향 지침, 그럼 구속력이 없다라고 했는데 구속력이 발생한다? 이래서 사 번이 틀린 자. 자, 구체적인 아주 자 들어가서 자세한 내용 이렇게 길게 글을 쓰면서 물었어요. 그걸 호도하지 마시고 호도되지 마시고 정확하게 내가 아는 걸 똑 부러지게 여기구나 라고 찾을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오늘도 그러면 행정계획을 살펴봤는데요. 내일도 모레도 쭉쭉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정인영입니다.